안녕하세요, 이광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좀 큰 규모의 방송 시스템을 설계하는 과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그 중에서도 오늘은 중대형 교회를 주제로 잡았는데요. 교회 시스템은 특히 일반적인 중계 시스템과는 좀 다른 점들이 있기 때문에 특별히 주의를 하셔야 합니다. 그러면 오늘도 사연 먼저 듣고 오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천 명 정도의 교회에서 방송실을 섬기고 있습니다. 최근 온 오프라인 예배가 동시에 진행되면서 예배 영상의 중요성이 높아졌습니다. 지금까지는 단순하게 카메라 두 대만 사용해서 설교 위주로 온라인 중계를 했는데 갈수록 다양한 앵글과 고급스러운 영상을 원하는 교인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저희 규모에서 필요한 카메라 대수와 시스템 설계를 알려주세요. 그리고 지금은 에이치디 화질로 중계를 하고 있지만 향후 포케이 온라인 중계까지 고려 중입니다.
사연을 들으시고 눈치를 채셨겠지만 이번 사연은 조금 복잡합니다. 이번 같은 내용이면 사실 오늘 잡아야 될 주제가 굉장히 다양해지거든요. 멀티카메라 배치는 어떻게 할 것인가, 피티지의 운영, 그리고 aux 비디오 채널의 운영, 여기에 포케이 제작 워크플로우까지 들어가야 되니까 굉장히 여러 가지 내용들이 복잡하게 들어가야 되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도 저희 주제와 맞게 최대한 심플하게 이해하시기 편한 워크플로우를 가지고 오늘 설명을 드리려고 하니까요. 너무 겁먹지 말고 따라오시면 될 것 같아요. 먼저 사연에 다 들어가 있지는 않지만 이 교회에는 이백 인치의 전광판을 사용하고 있고요. 강대상 맞은편에는 목사님과 그리고 강단에 서신 분들이 확인할 수 있는 팔십오 인치의 티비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소예배실과 자모실에도 영상을 전달해 줘야 되니까 비디오 운영이 그렇게 간단한 곳은 아니에요. 하지만 이 정도면 그렇게 복잡한 축에 들어가는 거는 또 아닙니다. 그냥 양호한 수준의 구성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역시 자막기는 요즘 핫한 프로프레젠터를 사용하고 계시고요. 유튜브로 라이브 중계를 하면서 모든 예배는 다 녹화가 돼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솔루션은 파트를 좀 나누어서 진행을 할 거예요. 일단 크게 세 가지로 카메라 파트, 스위처 파트, 그리고 디스플레이, 이렇게 세 가지 영역으로 구분해서 진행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전체 구성도를 한번 보고 가실게요. 전체 구성도는 이렇게 진행이 될 거고요. 먼저 카메라 부분을 한번 살펴볼게요. 오늘 설계에서 사용된 카메라는 브이엠피티지의 B 칠십일 N 모델을 사용했습니다. 브이엠피티지는 비디오마트에서 프로용 전문 피티지 카메라를 표방하고 나온 새로운 브랜드고요. 이번 설계의 메인 카메라로 B 칠십일 N을 선택한 이유는 바로 이 카메라가 포케이 육십 피를 지원하면서 무려 삼십 배의 광학줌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라이브 중계에서, 특히 교회 라이브 중계에서 웬만한 교회들은 이십 배 정도의 줌이면 다 커버가 돼요. 하지만 중대형으로 넘어가게 되면 이십 배로 모자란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쩔 수 없이 물리적인 공간이 늘어나게 되잖아요. 그래서 기존의 십이 배나 이십 배 줌 가지고는 줌 거리가 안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의 설계에서는 삼십 배 줌을 지원하는 브이엠피티지의 B 칠십일 N 모델이 사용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카메라들은 모두 랜선 하나로 연결돼서 방송실에 있는 네트워크 허브인 넷기어 지에스엠 사이삼공 피엑스라는 모델의 네트워크 스위치로 들어가게 될 거예요. 이건 그냥 네트워크 허브예요. 그런데 왜 굳이 이 제품을 쓰느냐 하면 오늘 우리가 구성할 네트워크에서는 두 가지 중요한 기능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는 바로 피오이라고 하는 기능이에요. 피오이에 대해서는 우리가 앞에서 몇 번 언급을 했었는데요. Power over Ethernet, 그러니까 랜선으로 전기를 공급하는 기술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 네트워크에 필요한 기능이 바로 엔디아이를 전달하는 기능입니다. 오늘의 설계에는 카메라에서 나오는 NDI 신호를 메인 스위처인 TriCaster로 전달해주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엔디아이와 PoE 이 두 가지가 네트워크 구성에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그래서 이 네트워크 허브가 아주 중요한데 검증되지 않은 저가형 제품을 쓰다 보면 PoE 파워가 모자라서 카메라가 동작하지 않거나 아니면 정상적으로 NDI 신호를 전달해 줄 수 없거나 PTZ 컨트롤러와의 통신이 꼬여버리거나 하는 좀 심각한 문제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네트워크 허브만은 반드시 검증된 제품을 사용하실 것을 권장해 드려요. 자, 그럼 이제 드디어 카메라를 배치하는 단계가 됐습니다. 오늘의 설계에서는 총 일곱 대의 카메라가 사용되는데요. 그러면 이 일곱 대의 카메라를 과연 어떻게 배치해야 할까요? 여러분들이 텔레비전 프로그램을 보시다 보면 각 방송국마다 카메라의 앵글이 약간씩 다른 것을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이것은 카메라 촬영 감독님의 성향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각 프로그램들이 추구하고 있는 어떤 프로그램의 주제에 따라서 카메라 앵글이 바뀌기도 하는 겁니다. 그런데도 우리가 드라마나 예능이나 어떤 티비 프로그램을 볼 때 어색하지 않게 느끼는 것은 바로 카메라 앵글을 다루는 어떤 법칙이 있기 때문이에요. 뭐 여기에 대해서는 저보다 더 전문적으로 다루고 있는 여러 채널들이 있기 때문에 카메라 앵글, 화면 구도 이런 검색어를 가지고 검색하시면 많은 도움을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렇다면 마찬가지로 교회 예배 중계에 있어서도 꼭 필요한 앵글들이 있고요. 거기에 맞춰서 카메라를 배치하셔야 합니다. 그런데 처음으로 이렇게 여러 대의 카메라를 배치하시다 보면 꼭 하시는 실수들이 있어요. 이건 그냥 현장을 경험해 보지 못했기 때문에 발생하는 문제예요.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영상 전문 업체가 아닌 업체들이 설계를 할 때도 동일한 실수를 반복하게 된다는 겁니다. 우선 잘못된 사례를 한번 그림으로 살펴볼까요? 자, 이렇게 생긴 교회가 있다고 칩시다. 앞에는 강대상이 있고 한쪽에는 성가대가 앉아 있고 나머지 성도석이 있는 꽤 큰 규모의 교회가 있다고 가정을 해보면요. 많은 경우에 어떤 실수를 하는지를 한번 살펴볼게요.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얼마나 다른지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카메라를 한 대만 써야 된다면 어디다가 카메라를 둬야 될까요? 당연히 중앙에 두시면 됩니다. 이건 뭐 당연한 거죠. 그런데 이 번 카메라, 삼 번 카메라가 배치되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디다 두실 거예요? 보통 많이 하시는 설계는 이 번 카메라를 이 정도 위치에, 삼 번 카메라를 이 정도 위치에 두시게 돼요. 서로 대칭적으로 배치를 하시는 경우가 참 많아요. 만약에 여기에서 네 번째 카메라가 추가된다면 어디다 달게 될까요? 조금 고민을 하다가 이 정도가 무난하겠다라고 생각하고 이 위치 정도의 네 번째 카메라를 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카메라는 어떻게 해요? 편안한 마음으로 이제 대칭이 되는 반대편에 달아주시게 되죠. 여섯 번째 카메라는 이제 대충 감이 오시죠? 어디다 달지. 이 정도에 달게 됩니다. 그리고 여태까지처럼 일곱 번째 카메라는 편안하게 여기 대칭되는 데다가 카메라를 장착을 해주시고요. 그러면 카메라 위치를 전체적으로 봤을 때 안정적으로 이렇게 교회 예배당을 감싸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마음도 안정적이고 설계도 잘 된 것 같습니다. 정말 그럴까요? 자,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느냐? 아마 여러분들은 한 두 대 정도의 카메라 앵글은 쓰실 수 있고 나머지 카메라 앵글은 거의 쓸모가 없게 되실 거예요. 왜냐하면 대부분의 카메라들이 우리가 원하는 앵글을 잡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카메라를 배치하는 것은 정말 정말 중요한 작업이에요. 영상 제작에 있어서 카메라의 앵글이 바로 소스인데 우리가 재료가 엉성하고 상한 걸 가지고 무슨 좋은 걸 만들어낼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개인적인 생각으로 제발 카메라 배치나 이런 것들을 할 때 업체한테 알아서 그냥 해주세요 이런 말씀을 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카메라를 배치하는 단계부터 아주 치열하게 화면의 구도, 앵글, 높이 이런 것들을 가지고 많이 토론하고 의견 교환을 하셔야 합니다. 그렇게 해야지만 기껏 돈은 돈대로 들여놓고 원하는 앵글 안 나와서 카메라는 무용지물되고 이런 불상사를 막으실 수가 있어요. 카메라를 배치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원하는 앵글이 나오게 하는 겁니다. 바로 그 앵글 때문에 카메라맨들이 그렇게 죽어라 산을 오르고 바다에 뛰어들고 강물을 가로지르고 하잖아요. 그래서 온라인 예배에서 카메라를 배치할 때는 온라인 예배의 가장 중요한 요소가 무엇인지, 그리고 어떤 화면이 가장 잘 보여졌으면 하는지에 대해서 철저하게 분석하고 생각하는 시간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생각을 해보시면 보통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뭐죠? 목사님이 설교하시는 화면, 대표기도 모습, 성가대 모습, 찬양 인도하는 모습, 성도 전체가 앉아있는 예배당 전경, 뭐 이런 것들이 되겠죠. 이걸 머릿속으로 한번 잘 생각을 해보시고요. 그리고 또 교회에는 여러 가지 행사들이 있습니다. 세례식도 있고 성찬도 있고 각 교육기관 발표회도 있고요. 이런 여러 가지 행사들이 있을 때 카메라가 어느 위치에서 잡아야 가장 좋은 앵글이 나올 수 있는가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교회를 잘 모르는 업체한테 그냥 알아서 해주세요 라고 맡기게 되면요, 우리 교회하고는 전혀 관계없는 카메라 배치가 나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우리가 그냥 맡기는 업체들은 우리 교회 성가대가 어디서 등장해서 어디로 퇴장하는지, 성찬식의 위치는 어떤지, 목사님의 성향은 어떤지, 세례식은 어디에 서서 하는지, 부서별 발표를 할 때 어디에서 등장해서 어디로 퇴장하는지 이런 거 다 모르잖아요. 자, 성가대가 왼쪽에 선다면 카메라는 오른쪽 맞은편에서 잡아주는 게 가장 좋겠죠. 마찬가지로 성찬 같은 경우도 강대상 오른쪽에서 한다고 하면 맞은편의 왼쪽 부분에서 잡아주는 것이 더 예쁜 카메라 앵글이 나오게 될 거예요. 그리고 아주 극적인 효과를 노린다면 드럼이나 세션의 상단에 수직 카메라를 달아서 아주 드라마틱한 화면이 나오게 하는 경우도 있을 겁니다. 이렇게 생각의 영역을 좀 넓혀야 돈이 아깝지 않은 카메라 활용이 가능해지게 됩니다. 그러면 카메라 앵글을 어떻게 확인할 수 있느냐, 이게 관건이 되겠죠. 공사하기 전에 카메라를 다 달아볼 수도 없는 노릇이고요. 물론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카메라를 직접 가져와서 그 위치에 달아보는 게 가장 좋은 결과를 내겠지만 이것은 현실적으로 쉬운 방법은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권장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바로 사다리를 가지고 원하는 장소, 원하는 위치에 가서 그냥 핸드폰으로 앵글을 확인하는 겁니다. 그러면 어디에 카메라를 두어야 될지 앵글을 직접 체크를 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는 피사체의 거리를 재고 그 잰 거리에 따라서 PTZ 카메라의 배율을 결정하시면 그만입니다. 참 쉽죠? 이런 과정을 거치면 드디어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장소에 카메라를 배치할 준비를 완료하게 되는 거예요. 사실 저는 오늘 사연을 주신 이 교회의 정확한 상황을 모르기 때문에 구체적인 카메라 위치까지 설계를 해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그런데 많이 사용되는 예배 현장을 예시로 든다면 충분히 권장되는 카메라 배치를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린 것은 그냥 저라면 이렇게 했을 것 같다라는 참고 자료니까 어디까지나 참고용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라면 이렇게 할 겁니다. 일 번 카메라는 그냥 중앙에 설치를 해요. 뭐 당연한 거죠. 가운데 하나 반드시 있어야 되니까요. 그러면 이 번 카메라는 어디다 둘까요? 저는 일 번 카메라 바로 옆에 이 번 카메라를 둘 겁니다. 교회의 온라인 예배 중계는 아시겠지만 전면에 있는 강대상에서 대부분의 이벤트들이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단방향으로 시선이 많이 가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중앙에 있는 메인 카메라가 일 번, 이 번으로 나누어져 있을 때 훨씬 더 다양한 앵글을 잡을 수가 있게 됩니다. 뭐 다른 이벤트들도 마찬가지겠지만 교회는 이게 훨씬 더 심해요. 그렇기 때문에 일 번, 이 번 카메라를 붙여서 배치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렇게 되면 풀 샷과 확대샷을 교차 편집해서 내보낼 수가 있게 돼요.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는 현장에서 이 작업을 해보신 분들이라면 다 공감을 하실 거예요. 방송실에서 직접 카메라를 잡아보신 분들은 이게 너무 기초적인 내용이라는 것을 아실 겁니다. 자, 그렇다면 삼 번 카메라는 어디에 둘까요? 저라면 여기에 둡니다. 바로 옆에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목사님 카메라를 건드리지 않고 전면에 풀 샷과 확대샷 그리고 성가대샷을 교차로 잡을 수가 있게 돼요. 여기서 목사님 전용 카메라를 건드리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물론 PTZ 카메라를 이용해서 일 번 앵글, 이 번 앵글 이런 식으로 잡게 되면 카메라 대수를 줄일 수는 있어요. 하지만 한 대의 카메라로 앵글을 이동하는 데는 반드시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그냥 컷으로 넘기는 게 불가능해져요. 그렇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세 대의 카메라까지는 전면을 비추게 하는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 물론 이게 정답은 아니에요. 각 교회마다 상황이 다 다르기 때문에 교회에 맞춰서 설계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네 번째 카메라가 있다면 저라면 이 위치에 둘 겁니다. 그렇게 되면 성가대를 확대하거나 아니면 행사가 있을 때 사람들을 좀 더 자세히 비춰줄 수가 있어요. 마찬가지로 오 번 카메라는 그 반대편에 위치를 하고요. 여섯 번째 카메라가 있다면 저라면 예배당 뒤쪽에 가장 높은 위치에 설치를 할 겁니다. 그렇다면 예배당 전체의 전경샷을 잡을 수가 있거든요. 이게 굉장히 멋있습니다. 물론 이것도 취향대로 선택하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 카메라를 사용할 수 있다면 강대상 뒤쪽에 카메라를 배치해서 성도들을 향하게 카메라를 한 대를 둘 거예요. 바로 이 일곱 번째 카메라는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이 됩니다. 이렇게 강대상 뒤쪽에 카메라가 있으면요, 찬양을 하는 시간 중간중간에 멋진 전경샷을 제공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아주 중요하게도 방송실에서 예배를 운영하는 입장에서 여러 가지 용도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오늘 대표 기도하시는 분이 진짜 앞에 계신 분과 자막이 맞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도 있고요. 세례식이나 임직 같은 경우에 실제 명단에 계신 분들이 다 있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하는 것도 가능하고요. 부서 발표회 같은 경우에도 준비가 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방송실에서 직접 강대상의 시각으로 바라볼 수 있게 해주기 때문에 자막이라든가 여러 가지 방송사고를 미연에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목사님이 바라보는 시선으로 교회를 바라볼 수 있다, 이 앵글을 제공한다는 것은 여러 가지 면에서 도움이 돼요. 이것은 아주 실무적인 꿀팁이 되는 거죠. 그리고 카메라의 위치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바로 카메라의 높이입니다.